안녕하세요. 머니케어뉴스 케어맨입니다. 아, 최근에 OLED디스플레이 관련된 뉴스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관심이 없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항상 보면 이렇게 생각을 해요. 미래형 뉴스가 나오고 있다라는 것들이죠. 사 분기부터 상당히 업황이 개선된다. 또 특히 이제 엘이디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 리포트를 해드렸습니다. 어, 사 분기부터 흑자 전환이 예상이 된다라는 리포트를 드렸는데요. 그렇다고 하면 전방업체가 상당히 활발하게 매출이 나오고 영업이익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그 뒷단에 있는 또 소부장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디스플레이 관련돼서 그 업체들도 우리가 좀 살펴볼 때가 좀 됐다라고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실제로 전반적으로 주가의 파형은 상당히 우하방입니다. 상당히 많이 주가가 하락해 있죠. 곧 그러니까 모멘텀이 들어오기 시작을 한다고 한다면 상당히 우리한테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엘지디가 사 분기부터 흑자 전환, 뭐 삼성 디스플레이는 독자적이진 않지만 삼성전자 속에서 지금 상당히 흑자의 기조를 상당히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런 것들을 우리가 살펴본다고 하면 당연히 그거에 딸려있는 기업들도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데, 제가 엘지디스플레이, 뭐 삼성 디스플레이, 덕산네오룩스 이런 것들은 이미 리포트를 드렸고요. 그 중에 우리가 리포트 드리지 못했던 것들, 어, 그 중에 엘엑스세미콘하고 이녹스 첨단 소재 정도는 우리가 좀 알고 계시면 또 나중에 좋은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저는 뭐 개인적으로 올 추석 지나고 나면 모멘텀이 좀 들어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유 중에 하나는 지금 아이폰 매출도 대부분 오엘이디 향이 지금 뒷단으로 밀려 있지 않습니까? 사 분기로 밀려 있고, 내년도 연초 한 이월 달이나 삼월 달 부근이겠죠. 아이패드 관련된 오엘이디 패널 공급 이런 것도 시작이 됩니다. 그런 부분들 우리가 체크해 보면서, 어, 우리가 어떻게 투자 포인트를 좀 잡아가야 되는지 체크해 보도록 하시죠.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아시죠? 예, 진행하도록 할게요. 뭐 삼성 디스플레이 같으면 우리가 엘시디 쪽은 상당히 예, 중국에게 내어줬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업황이 안 좋아졌고 적자도 상당히 크게 이어졌는데, 드디어 오엘이디 시장이 상당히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태블릿 부분에서도 아이패드가 오엘이디 패널을 적용하기 시작을 하고요. 십일 인치, 십삼 인치 오엘이디를 공급할 전망이다 라고 하는데, 실제로 팩트적으로 맞고요. 그 전체 육십 퍼센트 정도가 엘지디가 공급하고, 그 다음에 십일 인치 정도는 삼성 디스플레이가 공급을 한다, 이렇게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 대 사 정도다 비율을 가지고 있는데, 아이패드까지 우리가 진출이 된다라고 한다 그러면 상당히 괜찮겠죠. 자, 올해 예상치 나오고 있는 뉴스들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때요? 괜찮지 않습니까? 예, 상당히 높은, 어, 예를 들면 증가세를 보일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오엘이디 패널 같은 경우는, 특히 내년도 같은 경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고, 제가 볼 땐 오엘이디 관련돼서 좀 경쟁이 심화되는 것들이 이천이십오 년 정도는 좀 우려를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중국의 비오이도 오엘이디 패널 시장에 뛰어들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정도만큼은 안정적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도 정도는 디스플레이 쪽에 관련돼서 한번 우리가 투자해 볼 만한 관심을 좀 가져볼 만한 내용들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가 투자 수익을 낼 수 있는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 전반적으로 어쨌든 한 이 년 정도는 디스플레이가 상당히 안 좋았는데 다시 사이클이 좀 돌아오는 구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북미향 매출 오엘이디가 상당히 중요한 모멘텀을 주는 것이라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엘지디스플레이 관련해서는 어제 이야기 드렸습니다. 점차적으로 개선되는 것들을 이야기 드렸고, 엘엑스세미콘 같은 경우도 피이알도 좀 낮고요. 근데 이천이십사 년도에 관련된 피이알 예상치 지금 정도 만약에 매출과 이익이 돌아간다라고 한다 그러면 상당히 낮아지는 모습을 우리가 예상할 수가 있는데요. 이, 이것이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오히려 엘지디스플레이는 전방위에서 크게 뭐 영업이익이나 피이알 배수가 상당히 높잖아요. 적자가 뭐 이조 단위 이상으로다가 이 년 정도 났는데 그 부분 빼놓고 나면 우리가 봐야 되는 것들이 이녹스 첨단 소재하고 엘엑스세미콘 정도는 우리가 살펴봐도 괜찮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전에 여러분들이 디스플레이 관련돼서 좀 이해를 좀 하셔야 되는 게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플로우를 보면 신호 처리가 있고요. 그걸 전달해주는 에프피씨비가 있고요. 디디아이라고 신호를 처리하면 어떻게 돼요? 구동을 시켜야 되는 거니까 그걸 디디아이 패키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들이 중요하다. 그래서 디디아이 패키지 관련된 것들은 바로 엘엑스세미콘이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덕산네오룩스 같은 경우는 일단은 발광 소재를 갖다가 공급하고 있는 거니까 원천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녹스 첨단 소재 같은 경우 바로 이 부분입니다. 에프피씨비 부분 이쪽이 좀 주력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앞단에 들어가는 필름 이런 것들을 갖다가 공급을 하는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는 또 우리가 알고 포인트 잡아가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의외로 또 디스플레이는 또 이렇게 우리가 구조가 좀 간단해서 공부하기가 좀 쉽죠. 디디아이 패키지 단면 구조 살펴보면 글라스 기판 위에다가 디디아이를 얹혀 놓는 거죠. 그래서 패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에프피씨비가 연결을 해주는 뭐 이런 방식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방식이야 뭐 비슷비슷하겠죠. 조금씩 차이가 있을 텐데요. 그 부분은 아시면 될 것 같고, 이쪽 같은 경우가 이제 flexible에 들어가는 거고, 요것들이 이제 큰 어, 디스플레이 패널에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좀 심플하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도움되시라고 그냥 간단하게 정리해 봤고요. 자, 엘엑스세미콘이 뭐 하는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자, 디디아이 패키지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죠. 결국은 화면이 잘 나오게 하려고 그러면 요 구동 모터가 상당히 중요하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뭐 개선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삼성 디스플레이 향도 매출 공급이 다각화될 수도 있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이것들은 뭐 사업해 나가면서 앞으로 진행되는 내용들이니까 추후적으로 확인하는 게 중요한 것 같고, 업황이 개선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의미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최근에 우리가 좀 기다려보고 있는 내용들 중에 하나는 저는 여기 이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여기가 이 가격 밑으로 더 내려갈 만한 곳은 별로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달 정도 이내 정도면 거의 바닥 수치에 다가오지 않나 이렇게 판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이거보다 더 안 좋은 경우가 뭐 있을까요? 제가 최근에 이런 얘기를 많이 드리고 있어요. 미국이 금리 인상을 하고 경기가 안 좋아지는 경기 침체로 간다는 그 시그널이 나올 때 주가의 바닥의 모습 바로 이런 자리였습니다. 그것이 한 육만 칠천 원, 육만 팔천 원, 최저가 육만 칠천오백 원이었는데 이 구간보다 더 밑으로 내려갈 만한 이유는 있을까요, 여러분? 저는 이 질문을 상당히 많이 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제 의견에 동의를 하신다고 생각하면 적어도 요 윗단인 요 구간 정도 수준에서는, 아니면 적어도 이 정도 구간이죠. 여기서는 적정하게 매수해주는 그런 전략적으로 공격적인 분들은 그런 식으로 잡아가도 괜찮은 타이밍이 드디어 도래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냥 업황 개선, 금리 뭐 이런 것들만 개선됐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이만큼 오른 적이 있습니다. 이건 사실 실익이 거의 없죠. 물론 이익은 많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은 뭐 명확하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다고 그러면 제대로 된 모멘텀이 사 분기부터 들어오기 시작을 한다 그러면 이 부분은 아주 좋은 모습을 나타낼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이 이제는 봐줄 때가 좀 됐다. 그동안 거의 한 사 개월, 오 개월 동안 말입니다. 이야기 드릴 수가 없는 그런 부분이었는데 지금은 상당히 좋은 타임이 도래하고 있다라고 하고요. 시장도 소식이 상당히 좋다는 점 포인트로 좀 잡아주시고요. 엘엑스세미콘이 하고 있는 내용은 디스플레이 드라이버 아이씨 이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든 예를 들어서 디스플레이가 작동되려면 구동 모터가 좀 필요하다. 거기에 쓰이는 칩을 갖다 우리가 생산하고 있는 그런 회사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것이 상당히 중요한 거죠. 뭐 디스플레이 들어갈 때 이게 딱 세팅으로 들어가서 이런 겁니다. 여러분 아마 그 큰 티비 같은 거 살 때 이게 육십 헤르츠예요. 육십, 뭐 예를 들면 삼십 헤르츠예요. 뭐 이런 내용들 얘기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것들을 갖다 컨트롤 해줄 수 있는 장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헤르츠 수가 높으면 높을수록 어떻게 해상도도 높고 전체적으로 어떻게 밝기도 균일하게 유지되고 뭐 이런 내용들 비슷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보고 있는 건 이녹스 첨단 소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저 사-, 왼쪽에 사진을 보시는 것처럼요. 저런 필름을 좀 공급을 하고요. 또 아랫단에 있는 것들 같은 경우는 지금 에프피씨비 그런 저런 부분들을 제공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 이제 아이패드향 매출 생각하시면 저 부분이 더 상당히 많이 들어갈 겁니다. 바로 요거죠. 거기에 또 그 패널 위에다가 입히는 필름 있지 않습니까? 요런 것들, 요런 것들, 그 다음에 요렇게 요런 것들. 이런 것들을 주력으로 생산하는 회사가 바로 이녹스 첨단 소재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매출액 예상치 뭐 괜찮습니다. 물론 다행히 조금 사 분기 때 좀 빠진다는 예상치가 나오고 있지만 업황 개선 이슈하고 더불어서 같이 상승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왜? 바람이 돌 땐 같이 가버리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은데요. 중요한 건 이천이십사 년도에 대한 모습이죠. 전년 대비해서 매출액이 상당히 크게 늘어나는 부분을 우리가 예상할 수 있고요. 영업이익 예상치도 상당히 높다. 와이오와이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영업이익이 기대된다 그러면 주가의 모습도 여러분들이 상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주식은 어, 쌀 때 사서 비쌀 때 팔아야 되는 그런 원리를 가지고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잊으시면 안 되겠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은 최근에 여러분 이거 이야기 많이 드렸는데 관심이 많이 없으시더라고요. 조금 섭섭하긴 하지만 그래도 뭐 지금 매수 타임은 아니니까 조금 기다렸다가 한번 매수 타임 되면 여러분들께서 많이 봐주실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 보게 되면 바로 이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 올해 초에 있는 주가의 바닥의 모습, 그보다는 여기가 훨씬 더 높아야 되는 건 맞습니다. 그거 하나만 좀 보다고요. 천만다행히 이백이십일 이동평균선 드디어 밑으로 내려와 있고요. 그렇다고 하면 제가 볼 땐 적어도 요 구간이죠. 요 가격대에선 여러분들이 충분히 매수해 줄 준비를 좀 하시고, 좀 현금이 없다라고 생각하면 다른 것 좀 수익 나는 것들 중에서 이쪽으로 넘어올 준비를 하시는 거죠. 아마도 제가 볼 땐 시월 달쯤 되면 여러분들이 조금 투자해 놨던 것들 중에서 일부 포트폴리오 수익이 나는 것들이 존재할 겁니다. 그럼 다음으로 또 어디로 넘어가야 돼? 라는 question을 좀 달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 바로 디스플레이 쪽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 네 가지밖에 없죠. 엘지 디스플레이가 일단 전방이고요. 그 다음 덕산네오룩스가 소재고요. 엘엑스세미콘이 디디아이고 이녹스 첨단 소재가 거기에 들어가는 필름, 피씨비 뭐 이런 내용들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아이폰 향 관련돼서 아이패드 향 매출에 관련돼서 조금 우리가 팁을 좀 잡아보는 게 상당히 의미가 있을 것 같고요. 거기서 가장 중요한 건 이천이십사 년도 정도까지는 중국과의 경쟁은 있다 없다? 없다. 그렇다고 그러면 상당히 큰 예를 들면 예상 실적과 좋은 내용들이 나올 가능성은 상당히 높습니다. 자, 그런데 전체적인 뭐 우리가 회계장부를 좀 보고 forward guidance를 보면 엘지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물론 상당히 개선되겠죠. 흑자 전환하고 많은 매출이 나오고 거기도 움직임이 있겠지만 그거보다 지금 뭐 이녹스 첨단 소재나 우리 엘엑스세미콘 같은 경우는 적자 기업이 아니거든요. 자, 그 과정에서 치고 올라가는 모습은 상당히 좋다. 더군다나 피이알도 상당히 낮다. 그 점점이 여러분들이 투자 포인트로 좀 잡아볼 만한 내용이다. 오히려 저 전방업체보다는요, 후방업체들이 요즘은 더 인기가 많은 부분도 좀 체크해 보면서 투자 포인트 잡아보시면 큰 도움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도움 많이 되셨습니까? 예, 그렇다고 하면 좋아요, 구독 많은 감사 드리도록 하고요. 늘 여러분들의 투자 생활에 큰 도움 되도록 파이팅 하는 머니케어뉴스 케어맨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